주전전야 에디슨은 전기에 미쳤죠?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린 에너지에 뭔가 어떤 공부를 미친 듯이 해야 되는, 그래서 E1이 굉장히 좋은 기업이죠. 그래서 E1은 왜 따박따박 돈 이렇게 배당 주고, 옛날에 한 방 터질 때 2만원짜리가 16만원까지 갔었던. 야, 근데 이렇게 올라갈 때 어딘가 이렇게 팔아버리겠죠, 뭐. 근데 야, 그 5배 정도 가면 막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뭐. 근데 이게 거의 뭐 6, 7배 갔으니까 그렇게 해서 뭐 대단하고요. 그래서 E1 뭐 돈 뭐 쓸어 담지. 그래서 에너지의 강점이 있습니다. 에너지 주가는 요즘에 보면 뭐 기름차가 왔다 갔다 하죠. LPG도 그러고, 그리고 난방 폭탄이 지금 장난이 아닙니다. <laughs> 그래서 뭐 전 국민을 지금 지금 손이 시려 발이 시려 꼭 뭐 이렇게 만들고 있죠, 보면. 그렇게 해서 이게 왜 그런지 몰라 보면. 그래서 자, 20평 아파트 12월에만 51만 원에 대한 난방비 폭탄의 멘붕이 나오는 이런 부분. 그래서 지금 뭐 51만 원. 방금 관리비 명세받고 멘붕 왔어요. 구축 25평인데 이건 정말 어이없네요. 그래서 도시가스비의 인상과 더불어 한파가 이어지면 난방비 폭탄이 현실화되고 있는, 예, 이런 부분. 그래서 평균 대비 관리비가 2배 이렇게. 야, 이게 굉장히 무섭습니다, 보면. 근데 에너지를 파는 기업들은 노다지지 보면 노다지가 되는 그런 어떤 부분도 있는 측면도 또 있죠. 예, 그렇게 해서 자, AC는 관리 명세서를 받고 멘붕에 대한, 그래서 구축 아파트 25평에 대한 20도 맞춰주고 있고, 춥게 지내는데 난방비 폭탄을 맞았던 이런 부분. 그래서 2022년 12월 관리비 명세서가 담겨있는 그런 어떤 부분이 또 됩니다. 그래서 자, 보면 도시가스 도매 요금 주택용 기준에 대한 부분. 그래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의 영향으로 글로벌 에너지 수급난이 이런 어떤 가속화하면서 국내 천연가스에 대한 70조 원 급증에 대한 부분, 이런 어떤 부분이 되는데, 지난해 몇 년간 인상요금이 있었지만 요금을 억제해온, 이거 근데 너무 많이 오르는 것 같아 보면.
E1이 근데 굉장히 싸죠, 형들아. 3천억밖에 안 합니다. 3천억밖에 안 하는데 돈 버는 기계지. 야, 3천억인데 1,000억을 벌어. 395억 원, 56억. 옛날에 이렇게 돈을 많이 벌었네. 그런데 이게 한 방 터지면 막 앞으로 막 치고 나가 보면. 그래서 당기순이익이 524억 원 적자, 563억 원, 1386억 원. 뭐 이런 부분에 대한 부분, 굉장하죠. 당기순이익에 대한 부분도 이렇게 좀 하나하나씩 이렇게 좀 잘 이렇게 좋은 모습을 또 많이 이렇게 보여줄 수 있는 이런 어떤 부분이 또 보여줄 수 있다. 그래서 자본총계에 대한 부분, 그래서 1조 2천억, 1조 2천억, 1조 3천억. 그래서 부채에 대한 부분에 대한 부분과 유보율에 대한 부분. 그래서 ROE가 5.19, 10.57. 한 주당 DPS가 2,200원, 2,200원 뭐 이렇게 되죠, 보면. 그래서 이런 기업은 형들아 4.5, 4.93, 4.56. 이게 뭐 빌딩 임대 수익률의 기대 수익률이 5% 4%더만. 그런데 이런 기업은 배당을 이게 따박따박 주는 거. 이게 더 좋아 보면. 근데 참 모르겠습니다. 이게 참 이 주식이 맞들리면 다른 게 좀 이렇게 좀 약간 낮아 보이죠. 근데 그 나름대로의 매력은 있긴 있지. 빌딩은 따박따박 이게 돈 들어오는데 이게 배당은 좀 이렇게 좀 약간 좀 1년에 한 번, 뭐 1년에 뭐 중간 배당하면 두 번 뭐 이렇게 되죠, 보면. 그런 점. 그래서 자, 보면 요런 점, 베토벤 형이 얘기했던 요 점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운명은 사람에게 인내와 용기를 주었다. 인내와 용기를 주는 그런 어떤 부분이 또 있다는 거죠. 보면 그런 부분에 대해 얘기했고, 보면 법정이 얘기했던 요점. 근데 이런 E1 같은 경우는 좀 장기 투자하면 무조건 승리하지 않을까요? 그리고 이거 E1은 이게 보면 직장이 좋다 보니까 따박따박 돈도 잘 준대 보면. 그래서 서로 가고 싶어하는 기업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매수하고 나서는 그 주식에 대해서 잊어라. 종목 선택이 잘못되었거나 전혀 예상하지 못한 일이 일어난 것이 아니라면 장기 보유해라. 그렇죠. 장기 보유하면 뭔가 어떤 폭발적인 시세. 근데 이게 참 그렇죠. 이게 시세가 나오면 형들아, 이게 보면 이거는 뭐 알 수가 있나. 오면 이게 분할 매도 해야 돼. 보면 고점은 누구도 몰라. 저점과 고점.
그래서 저도 좀 분할 매수는 제가 좀 약간 좀 잘하거든요. 근데 이게 고점에 분할 매도를 이게 잘 못하더라고. 그런 어떤 부분. 그래서 주가에 있어서 16만 7,500원에서 굉장히 어떤 낮은, 그래서 볼린저 밴드 하단에서 양산의 시세 누르고 있죠. 여기에서 또 터닝에 대한 부분이 또 다시 나와주는 모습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짤리번거 형이 얘기했던 요점, 난 상황이 좋지 않을 때도 현실을 인정할 줄 알아야 한다고 생각한다. 아니요, 오히려 상황이 나쁠 때 특히 그래야 된다. 그렇죠. 현실을 또 <laughs> 현실을 냉철하게 또 이해하는 게 또 굉장히 중요한 그런 어떤 부분이 됩니다. 그래서 투자는 IQ와 통찰력 혹은 기법의 문제가 아니라 원칙과 태도의 문제다. 원칙과 태도의 문제가 또 굉장히 또 중요한 그런 어떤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보면 주봉에 대한 부분에 22,050원에 대한 부분, 그리고 재반등이 바닥선에 여기 대바닥선이 있죠. 보면 그런 어떤 점에서 다시 한번 또 거래량이 또 굉장히 또 세게 터져주면서 주가에 있어서 다시 한번 또 엄청난 모습 보여줄 수 있다. 그래서 67,700원에 대한 부분이 있죠. 그러다가 하단의 양선에서 이런 점에서 다시 한번 또 거래량이 또 많이 터져주는. 그래서 옛날에 뭐 상장됐을 때에 비해서 주가가 어떻게 되는지 볼까요? 상장을 27,000원에 했는데 1997년에 야, IMF 때 상장을 해갖고 그러면서 6,750원. 그러다가 지금 뭐 상장 대비 기업이 너무 싸네 보면. 그쵸? 잃어버린 1997년으로 되돌아가려면 나 되돌아가겠다 보면. 그렇죠. 그래서 지금이 굉장히 싼 그런 부분. 그래서 이런 좋은 기업은 좀 멀리 보면서 장기 투자하고 굉장히 중요하다. 뭐 이렇게 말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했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고맙습니다.